이렇듯 마을 사람들은 황새와 함께 생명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예, 황새공원에 오신 거를 너무나 환영합니다. 우리 황새공원은 대한민국에서 하나뿐이 없는 공원에 속합니다.
2013년 6월 교원대학교의 황새 150마리가 예산 황새공원으로 드디어 이사를 왔습니다.
전 세계적인 코로나라고는 복병을 만나셔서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어르신들은 어르신들대로, 특히 어머니들께서는 이 겨울에 아이들하고 부대끼시느라고 참 고생이 많은 걸로 이렇게 사료됩니다.
그리고 2019년 5월 전국 최초이자 유일한 시설인 예산 황새공원이 개원 행사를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어요. 그해 9월에는 예산 황새공원에서 태어난 황새와 귀양한 황새 8마리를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대한민국 첫 황새 방생 행사도 가졌습니다.
저희도 정부의 시책에 맞춰서 공원은 전면 폐쇄가 되어 있고 빨리 코로나와 조류독감으로부터 해방이 돼서 공원이 정상적으로 운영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황새들의 처소인 예산 황새공원은 황새공원 핵심지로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황새문화관은 예산 황새공원의 홍보 공간으로 황새공원의 관리 기준과 천연기념물 황새의 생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생태교육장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 공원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황새가 진짜 황새의 모습입니다.
실제 황새를 만날 수 있는 신풍 풍장, 황새와 함께 여유로운 주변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2015년도에 8마리를 위시해서 지금 약 한 70여 마리의 황새를 밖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또한 야외 습지원은 자연 생태계를 보존하여 황새의 먹이 창고가 되고 있으며 황새 관련 체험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황새의 야생적 활동을 관상하는
저 첫 해에 밖으로 돌려보낼 때에는 과연 이 황새들이 우리 환경에서 먹고 살 수 있을까 하는 게 제일 큰 숙제였었죠.
야생으로 태어난 황새가 짝을 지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사육 외관장, 지속적인 개체번식을 위한 번식장과
근데 굶어 죽었다고 하는 황새는 여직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설 주변을 거닐면서 황새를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는 탐방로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다행입니다. 그리고 얘는 왜 안타깝게도 우리가 편하자고 만들어 놓은 고압선에 거의 다 감전사하는 게 현실입니다.
황새는 동서양을 통틀어 행복, 고결, 장수를 상징하는 상서로운 새입니다. 마을에 황새가 살면 복을 가져다 준다는 설은 아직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얘인데, 이렇게 황새가 날개를 쭉 펴게 되면 한쪽이 1m씩 해서 양쪽으로 2m가 나가고 키는 1m 20 정도 이렇게 나가는 걸로 사료되고 있고, 이 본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황새가 이 땅에서 다시 터장을 마련할 수 있기를. 우리 아이들이 황새가 사는 평화로운 자연 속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굉장히 큰 새에 속합니다.